좀 고를 시간 줄게. 좀 다 골랐으면 얘기해줘.
응.
했어? 됐어? 안 됐나?
아, 오케이.
됐다고?
됐는데.
오케이, 3, 2, 1, GO! 아, 잠깐, 이 노래 뭔지 모르겠어.
팔 좋고.
이거 그냥 알아서 앵간히 보고 하세요. 앵간히 보고 하세요, 그냥. 예. 가자. 아까 하던 대로 해주면 안 돼?
아까 하던 대로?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깜짝.
와. 그건 인정. 야, 그럼 내가 전화 끊을게. 좀 이따가 하자. 좀 이따가. 네가 숨 좀 고르게 하자.
아, 죽을 것 같아.
아, 미안하다. <laughs> 내가 너 죽일라 그러는 게 아니라 너무 잘해가지고, 느낌상 네가 너무 잘해가지고 그런 거야. 예, 고마워. 오늘 처음 봤는데 땡고생 시켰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늘 처음 봤는데 비트박스 한번 들어가지고 와, 너무 반해갖고.
아, 저분이 고수네.
누가 마시님이 고수라고?
마시님 고수네.
자, 들어볼까 한번?
응. 서는 거 보니까.
자, 구라이. <laughs> 아, 이분 괜히 터지네. 여기는. <laughs> 알겠어. 일단 끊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PM에 Put Your Hands Up 들으면서, 예, 하실 분들은 제 거, 드릴게요. 제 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하실 분들은 저한테 말씀을 하세요. 잠시만요. 카톡 아이디, 여기 방송 여기 있을 테니까, 이거 봐주시기 바랍니다. 카톡 아이디입니다. 카톡 아이디 띄웠어요. 예, 하실 분들 얘기하세요. 하실 분들은 저한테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니다. 가사. 뭐 다 됐어요. 뭐 다 끝났어. 이제 하실 분들 얘기하세요. 갑니다. 이 노래 듣고 하실 분들 지금 카톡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실 분들.
문 열어.
이거 그냥 있어도.
2PM의 Put Your Hands Up 갑니다.
이거 키즈 몇 번 했어요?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온 세상이 함께 미쳐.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now. Put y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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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hands up.
네?
볼륨을 높여
잠깐만요.
그리고 모두 함께 미쳐 정신 빠지도록.
아, 이 노래도 좋잖아요. 왜요? 아니, 여자 5살 이런 노래 알면 안 됩니까? 이 노래가 얼마나 명곡인데. 무시를 하시네? 잠깐만. 이거 무시가 아니라 나이 더 들어 보인다는 그런 얘기잖아.
뭐요?
빠지도록 정신 빠지도록 온몸을 흔들어 봐봐 아무 생각 안 나도록.
뭐요?
오늘 모두 동의하는 사람 만세.
하예! 밤새!
오늘 끝까지 계속 달려가세. 이리야 이리야
시우림의 하하송 말고?
이건 귀로 듣는 피로회복제 영양제 터뜨리는 게 복제.
없는데?
흔들리는 불빛에 딱 어울리지 내 말 맞지. 음악에 맞춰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온 세상이 함께 미쳐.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now.
네?
Put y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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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hands up. Here we go, here we go. 계속 달리자고. 이제 겨우 12시 아직 해 뜨려면 멀었다고. 해 뜨려면 멀었다고.
엄마, 엄마 치마 어디 있어요?
그러니 한 잔 더 마시고 다시 시작하자고.
네?
해가 뜨기 전엔 절대 음악이 끊기는 없게.
없는데? 아, 있다!
DJ 오늘 밤을 부탁해.
오빠 믿어도 되지? 오케이?
Yes, 나는 먼저 들어갈게.
Yeah!
이런 말이 나오는 힘겹게 술 한 잔을 다 같이 들이킬게.
Yeah! Yeah!
원샷 다 같이 다 갈게.
Put your hand up!
울려 퍼지는 음악에 맞춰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조용히 엄마 봤어. 혼자 있는 거 아니야.
온 세상이 함께 미쳐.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now. Put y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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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hands up. Don't stop. 오늘 밤은 떠오르는 모든 생각을 oh, 비워버리고는 다 같이 즐겨봐. Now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hands up, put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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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s up.
손들어! 예! 숨 좀 고를 타이밍을 드렸고요. 좀 재밌게 하려는 그런 게임입니다. 예. 물 좀 마시고 할게요. 자, 갑니다. 다음 곡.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나 잘못 들었어요. 잠깐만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갑니다.
네?
아빠, 나 스마트폰.
네?
왜?
아빠 거?
갑니다. G팀의 하하하하.
아,
자, 비트박스 가니까 저한테 카톡 주십시오.
그래요?
모든 게 그대를 우울하게 만드는 날이면 그대는 저 하늘에
잠깐만요.
야, 이 노래 알아! 가자, 가자, 가자. 자, 처음부터 들을게요. 뭔 노래인지 간만 몰라 그래.
자, 이건 어때요?
그대를 우울하게 만드는 날이면 이 노래를
야, 나 이 노래 알아. 여러분들도 다 아시나요?
아직은 가슴에 불꽃이
아이, 괜히 열어봤네. 아, 뭔 노래인지 보려다가.
지지 말고 싸워 주게.
이거 듣고 바로 비트박스 또 갈게요. 라라라라.
저 하늘에 날리고 라라라라라라라 친구여 새롭게 태어나게 비굴한 인생은 그대에게는 어울리지 않는다네. 당당히 고개를 들게 친구야 지금이 시작이라네.
왜 이렇게 성질 내십니까? 예.
라라라라 마음에 가득히 꽃
예!
알겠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피우고 마음껏 웃어보게.
이거 재밌네.
자, 얼평 시상식 있습니다. 9시 반에.
아! 아!
까지마. 나 지금 5분 걸려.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뜬 방송 안 해?
어? 쫄기 방송 안 하냐고?
왜 안 하냐고. 게임 방송. 게임. 1번. 게임 방송이 좋다. 2번. 그냥 얼굴 보고 하는 방송이 좋다. 자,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다 보여. 엄마 뭐하냐. 폰이 다 보여. 아빠 내일 일 가니까
1번, 2번 웃기다고? 왜 내 걸 마셔?
또 이따 우리 대갈방 때려.
이거 내놔.
저초가 또 안 맞냐, 씨. 아, 씨발. 아, 씨발.
내가 화장실 간 이유가 있는데 개값 때문에 내 거 사서 마시고.
개새끼야. 아, 씨발.
자, 요구하지 말라 했지?
어쩌, 니가 씨발 있든지 내가 씨발, 뭐 어쩌.
조용히 해라. 내가 했냐? 조용히 해라.
니가 한 거야.
네가 했잖아.
어, 씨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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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개이르?
꺼지세요.
너 거 흘렸으면 나도.
꺼지세요. 꺼지세요. 일베 새끼가, 씨, 꺼지세요. 아, 어디서 일베 새끼들이 여기 들어오고 지랄이야. 어? 내가 들어오지 말라 그랬죠. 아, 엄마, 아, 잠깐만, 나 이거, 아, 잠깐만, 내가 한 거예요. 미친놈들이 일베 새끼들이 들어와가지고 또 지랄하려고 또.
하지마, 그러면.
아, 이거 어떻게, 엄마?
뭐를?
내가 이 새끼 때문에 내가 엇걸어봤어. 아, 음료수 니 때문에 엇걸었잖아.
차 못 가겠지.
아, 미친놈인가? 일베 새끼 들어와가지고 또 뭔 지랄하려고. 아, 잠깐만, 아니.
빨리 닦아, 물티슈 갖다 달로.
물티슈가
세보서, 세보아.
어디 있냐고요. 아,
이게 어디가 있겠냐?
노래 한 곡 들으면서 비트박스 하실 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예. 자, 송대관 씨의 네 박자 듣고 계세요.
왜?
예. 갑니다.
꺼지시고. 예? 역시. 역시 꺼져. 지금. 꺼져.
네가 기쁠 때, 내가 슬플 때
얘랑 똑같은 애 있어요? 나만 조용히.
누구나 부르는 노래.
자, 트로트도 틀어드립니다.
내려보는 사람도 위를 보는 사람도
잠시만요. 잠깐만. 잠시만요. 제가 컴퓨터 잘못 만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어차피 쿵짝이라네.
왜 이렇게 재밌냐 그러는데, 얼평시상식이 뭐냐고? 그거 있습니다.
쿵짝 쿵짝 쿵차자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예, 좀 이따 9시 반에 보시면 알아요. 잠시만요. <laughs> 여러분들 싸우는 것 때문에 보시는 거 아니죠, 제 방송? 주작이 아니라, 이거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한 구절 한 고비 깎아 넘을 때 우리네 사연을 담는
동생이라. 잠시만요. 저 이거 닦고 좀 다시 진행할게요. <laughs> 키보드에 눈을 돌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잠깐만, 트로트 잠깐 듣고 계세요. 트로트 신나잖아요?
울고 웃는 인생사 연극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쿵짝.
와! 진짜 또 쐈어.
모르겠어.
아, 형님. 아, 형님이란다. 형님 맞으시죠? 형님 아니신가? 퉁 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또 리액션 해야 돼.
그런 거 말할 때 말아. 말하지 알지.
아, 리액션 또 해야 돼. 10개 열혈 아니에요. 열혈은 또 따로 있어요. 근데 10개가 열혈이 돼버리네요. 예. 열혈이 또 있어요. 형님 맞으시죠? 아, 근데 왜 그때 16살이라 그랬나? 리액션 주세요. 리액션 할게요. 어쩔 수 없이 또 리액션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아, 또 리액션 또 하라고.
눈물도 있네. 한자 짜라짜라 짠짠 짜라 짜라짜라 짜라 짠짜자 하! 알아 따라라다 따라다 따라라라라 갑니다. 리액션 주세요. 쓸 때,
엄마, 홍대간에 뭐지, 엄마 그거?
쓸 때,
던던던던, 끝나는 노래.
나도 부르는 노래,
이 노래 그 형이 네 박자래. 네 박자, 네 박자.
내가 나는 사람도, 내가 만든 사람도
사람도, 너.
어차피 짝이라네.
엄마, 아빠 내일 일 가? 일 가고, 하루 자고 와?
짝쿵짝 쿵짜자 쿵짝 내 바닷속에
네 박자 소리야.
눈물도 있고 눈물도 있고. 어머니하고 스포츠 댄스 하라고요? 나 댄스 못 추는데?
엄마랑 같이 하래. 춤추기.
망했는데? 에 앞서던 고비
안거리. 몰라.
지금 노래와 어울리는 댄스 갑니다. 예, 갈게요. 저는 댄스 자주 야, 동생 한 번만 도와줘라.
응, 싫어?
진짜 줄게, 돈. 아, 돈 줄게요, 진짜.
돈 없잖아, 지금.
예?
지금 딱 일당 내놔, 지금.
아니, 이 땅이 없어요, 지금 돈이.
지금 원래 지금부터 내놓는 거야.
와, 진짜 망할 놈이네. 저 김치 새끼 보세요.
뭐, 김, 뭐.
아니, 뭐. 아니, 김이 아니라 동생아, 일로 와라. 지금 나 빨리 리액션 해야 된다.
동생아, 김 뭐?
리액션 해드려야 또 내 방송 볼 거 아닌가.
해!
나 풍 뽑으려 그런 게 아니라 내 방송에 고정 시청자를 만들라 그러는 거예요.
리액션 하세요, 그냥.
아, 제발 일로 오세요. 내가 뭐, 내가 아프리카로 돈 벌라 그러냐?
응.
그리고 운영자 여러분들 좀 웬만쳐 좀 하세요. 뭐, 내가 방제를 별풍선 쏘지 마세요. 이랬더니 뭐 정질 때리고. 제발 빨리 좀 와라고. 아, 좀 도와달라고. 나 지금 망했다고. 빨리 리액션 해야지.
왜 망해? 리액션 하세요.
잠깐만요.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 아, 제발 빨리 오라. 와, 진짜, 씨. 한 번만 도와달라고, 지금.
그건 억지지.
아니, 억지가 아니라 시청자가 시킨데 그럼 안 할 거야? 나 시청자가 왕이라고 생각했지. 아, 왕이라고 말했지.
나 시청자가 왕이 아니야.
내가 신하라고.
난 엄마 아빠가 왕이야.
아니, 엄마 아빠 왕이긴 한데, 방송에서 시청자가 왕일 거 아니야!
내가 왕이야.
새끼야. 니 왕질하지 마라. 갑질하지 마라. 얘 봐봐. 안 도와주잖아. 이런 식으로 안 도와주면
내가 왜 거기 얼굴 까발려야 되는데 그 이유를 말하고 말고.
아니, 얼굴 까발리지 마세요. 그럼 내가 모자랑 선글라스 줄게요. 예? 아, 씨. 진짜 내가, 솔직히, 야, 그러면 내가, 아, 내가 얼굴 가리고 줄게요. 얼굴 안 나와도 되죠, 형님? 형. 개따 형. 마시 형.
형! 얼굴 나온 거 알아요. 마시 형 얼굴 안 나와도 되죠? 얼굴 안 나와도 된대, 빨리. 아, 제발. 동생아.
기다려, 얘랑 싸우고 있잖아.
아니, 야, 빨리 뒤지고 지금 리액션이 먼저, 나 먼저 춤추고 있을게요. 잠시만요. 아, 갑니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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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좀 이따 나와라. 빰, 빠바바바, 빰, 빰, 빰. 아따, 좋아, 브로. 아야! 좋아, 브로. 내가 슬플 때, 내가 슬플
네가 기쁠 때, 내가 슬플 때, 누구나 부르는 노래.
때, 예, 금방 끌 거예요. 어머니께서 전원 버튼 안 누른 거 감사하게 여겨라. 엄마 감사합니다. 예, 전원 버튼 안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껐으면 방송 진행 못했죠. <laughs> 그건 인정할게요. 빨리 좀 와달라고. 뭐다? 아, 빨리 해줘, 지금. 몇 분 동안 해야 돼요? 나는 무제한이거든요? 리액션을 몇 분 하든가? 몇 분 하든가? 나는 오래 하거든요. 근데 얘가 몇 분 할지 모르겠어. 가자.
내려놓, 끝.
아니, 오라고.
스톱.
아, 빨리.
왜 나 엄마는 안 하면 나는 하냐?
아니, 에바라 그랬으니까 이게 묻힌 거고. 아, 동생 목소리 출연도 아니, 노래 틀고 해야지, 새끼야.
끝났어.
가자.
내려보는 사람도 위를 보는 사람도 어차피
사람도, 이게 뭔 리액션이야.
아, 얼굴 싫다고.
얼굴 내지 말고 하라고요.
자리라네.
오자면 얼굴 다 까발리잖아.
아, 얼굴 가려드릴게요.
오자 그거 가는 거라 다, 눈꽃 다 보이잖아.
쿵차자
싫어.
아,
쿵차 내 박자
똑바로 보는 거 어떡해, 싫어.
딴 거 주세요, 딴 거. 제가 딴 거 할게요.
속에 사랑도
아, 얘랑 안 해요. 아, 진짜 나도 하기 싫어.
그래. 니가 하고
여러분들, 딴 거 주세요. 마시 형님, 죄송한데, 리액션 따박따박 하거든요? 내가 혼자 하는 건 따박따박 해요. 근데 이제 동생 새끼랑 하는 거는 안 돼요. 예? 동생이랑 하는 거는 안 돼요. 더럽게 안 돼요. 예. 제발 부탁인데, 저 혼자 하는 걸로 주십시오. 제가 혼자 하는 걸로 주시면 안 됩니까? 저 혼자 하는 거는 웃다 죽음이라는데, 죽진 않아요. 예, 죽는다고, 아니, 웃는다고 죽진 않습니다. 근데 배가 살짝 아플 뿐이지, 배가 살짝 아플 뿐이지, 죽진 않습니다. 아무튼 30분이 다 돼갔는데, 네 박자 나 혼자 춤추도록 할게. 이 노래 딱 춤추면 됩니까? 예? 이 노래 춤추면 돼요?
아, 씨, 짜증나.
형님 어떻게 하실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그러면 그걸로 리액션 한다고요? 아, 일단 이거 먼저 해드릴게요. 언젠간 게스트로 얘가 해볼까요? 네, 네 박자 해고 해드릴게요.
노래 낫게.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한 구절 한 고비 깎아 넘을 때 우리네 사연을 담는
잠깐만요. 이거 채팅 좀 치우고.
하게 아유.
울고 웃는 인생사 연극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쿵짝.
엄마 잠깐만 크게 나오게 하면 안 돼, 노래. 어? 오케이, 오케이. 크게 틀어도 된다 이거지? 알았어, 그러면 나 잠깐만요. 노래 크게 틀어도 될 것 같다. 하사장님 어서오세요. 이거 크게 틀어도 될 것 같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나 크게 잠깐만 틀게. 네 박자 크게 잠깐만 틀게요. 리액션 할 때만 하고. 잠깐만. 노래 좀 크게 틀게. 잠시만요. 아빠한테 혼나진 않겠지? 알았어, 알았어.
야, 뭐야, 왜 이렇게 무서워?
목소리 다 들리, 아, 노래소리 다 들립니까? 아야야야야야야.
너 그리울 때, 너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르는 노래, 내가 잘난 사람도 지가 못난 사람도 어차피 그 자리 안에
노래소리 들리죠?
쿵짝 쿵짝 쿵짜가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한 구절 한 고비 깎아 넘을 때 우리네 사연을 찾는 그리고 있는 세상사 소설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쿵짝.
형님 됐습니까? 리액션 됐습니까? 형님.
형님, 리액션 된 것 같습니까? 아니면 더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예. 우리 마시 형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마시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리액션 완벽하게 해드립니다. 여기 어차피 또 해야 돼요, 리액션을. 아우, 손 조심. 아이, 좀 닉네임이 약간 좀 무서워요. 예? 저 이제 방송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방송할게요. 방송할게요. 이제 얼평을 좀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님도 다 넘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이브 형님 방송으로 넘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하이브 형님 방송 키실 겁니다. 네, 하이브 형님이 방송 키실 겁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유, 우리 1분 늦었는데 죄송합니다. 예, 형님 말씀하세요. 이제 방송할게요. 하이브 형님 방송으로 넘어갑시다. 모두 다. 지금 이미 시작했네요. 여러분들 갑시다. 여러분들 갑시다. 우리 모두, 예, 갑시다. 나 지금 방송할 거거든요. 우리 하이브 형님 방송에서 봬요. 그리고, 예, 제가 보톡 좀 이따 할 거예요, 또. 예, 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렇게 매치해놨냐. 와, 미쳤다, 진짜. 며칠 있다고 해놨어요. <laughs> 씨발. 와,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장난. 와, 무슨. 안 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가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 이동. 자, 우리 다 이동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우리 다 이동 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화이브 형님 방송으로 다 넘어가 주시는 방송. 자, BJ 보성녹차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리도 넘어가 주세요. 지금 빨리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 시청자 있을 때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우리 여러분들 죄송한데, 여러분들 이제 방송할 거니까 빨리빨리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빨리 갑시다. 아이라, 빨리 가자. 아이라 가자. 아이라 화이브 형님 방송으로 가자. 아이라 가자.
뭐, 형 개새끼야? 형이 뭐 가?
가자, 가자, 가자. 제발. 잠깐만. 저 방송할게요. 우리 아이리 좀 이따 보자. 방송할게요.